제가 올해 끝나기 전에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부끄럽네요.
예. 어, 이야. 야, 삼십구 점 삼입니다.
<laughs> 오, 꽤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 형님?
예? 자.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네, 어, 어.
아,
안녕, 어떻게 여러분, 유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먹방으로 바로 시작하지 않고요. 제가 최근에 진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열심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올해 끝나기 전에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었어요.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건강한 삶을 좀 추구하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였기도 했거든요. 네, 구월 십오일이거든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기준점으로 백 일 동안 제가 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백 일 challenge에 맞게끔 인바디와 눈바디를 한번 재고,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디 프로필을 위한 쌤이 특식을 준비해 주셨다 해서 운동 좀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헬스장 왔고요. 이제 백 일 challenge 해야 되니까, 네. <laughs> 저희 운동 선생님 일리에스님이고요. 앞으로 백 일간 <laughs> 저 지금 한 두 달 정도 배웠잖아요.
그렇죠.
백 일 동안 바디 프로필 할 수 있을까요? 먹는 양은 줄일 생각은 없습니다.
음, 먹는 양은 줄일 수 없다. 야, 이거, 음, 또 이런 것도 재밌죠.
<laughs> 일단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런 것도 문제를 푸는 거에 재밌는데, 먹을 거는 줄일 수 없는데, 근데 뒷다 많이 먹는데, 어, 이걸 이제 운동량으로 해가지고 풀어 나간다.
아, 진짜.
야, 이거, 네.
근데 이 두 달 동안 저는 이제 형님이랑 같이 운동하면서 변화는 좀 느끼긴 했거든요.
네네. 그쵸. 예, 예, 어느 정도, 네. 네네네. 여기서 스타트 뒤로 빠지게 되면은 네. 바로 그 수직에서 골반치에 걸려. 등. 그렇지. 지금 그 느낌과 엘보 약간만 내하고 당겨보자. 상골. 순간적으로 당겨봐. 그렇지. 걸려있어. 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올려놔서 그대로 셋업 합시다. 자, 이 무게축이 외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살짝 아픕니다. 끝까지. 자, 몸 나가세요. 몸 나가세요. 나가면서 광배 먹고 내려오겠다. 일곱, 여덟, 아홉, 하나 꼭 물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일단 자신감이 있어요.
네. 자신감 있어요?
네.
자신감만 있으면 안 되는데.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요?
네.
확실해요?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laughs> 더 열심히 할 수.
아니, 그거 말고 또 필요한 게 있는데?
어떤 마.
마음. 아, <laughs> 농담이고. 아, 농담.
아, 아,
아, 충분하죠. 예, 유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인바디를 뭐 체크해보면 알겠지만은, 와, 이 먹는 거면서 자기 관리가 진짜 힘든 거거든요. 일단 보세요. 지금 꼬라지. 아, 꼬라지. 아, 예, 예.
아, 예.
그냥 눈 뜨면 바로 헬스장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외국 컨텐츠를 나가는 뭐라든 간에 일단 헬스장 있는 곳으로 먼저 잡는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면 당연히 충분하죠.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오늘 인바디 한번 재보고 음,
음, 좋습니다. 그럼 인바디 재고 나서 확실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알, 알겠습니다.
아, 요새 많이 먹었더니. 겨드랑이가 닿지 않아야 합니다.
삼, 사 킬로그램. 이거 뭐야, 왜 이래?
응?
이야, 상승 다이어트를 하셨는데요?
상승 다이어트요?
예. 야, 버라이어티 합니다. 예?
<laughs> 오.
예전에도 이제 운동에서 몸 관리를 충분히 많이 하셨잖아요.
네.
예, 그만큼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불균형이라든가 교정 잡고 이제 어, 무게치를 약간 좀 더 준 것 뿐인데, 확실히 먹는 거 자체가 몸에서 받아들이는 게 근육 찢어진 거에 대비해서 어, 흡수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와, 이야, 야, 삼십구 점 삼입니다.
<laughs>
예? 이거 충분한데요? 이거 다음 주 바디 프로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눈바디도 한번 보여야 되는데, 에,
아, 눈바디, 인바디도 봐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좋습니다. 오, 일단 인바디는 합격.
인바디 합격이에요.
어, 인바디 합격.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부끄럽네요.
예.
<laughs>
어, 그러면은, 뭐야, 오늘 딱 요렇게 하고 제가 또 특식을 준비했어요.
네.
예.
오, 어떤 건가요?
제가 또 이제 샐러드 카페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 샐러디야.
이제 윤호군을 위해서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그런 먹방 준비했는데 편하게 어, 드시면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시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한번 하시죠.
네, 백 일 잘 부탁드립니다.
Yes.
예.
예.
인플루언서 분들 찾아와 주세요. 진짜 형님 너무 운동 잘 가르쳐주세요.
아, 부끄럽잖아. 예.
<laughs> 아, 아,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유튜버 유리에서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다시 시작했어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멀끔해졌죠? 율리쌤이 말씀해주신 대로 저녁에 특식을 준비해 주셨다고 해서 강남에 여기 바이잭 월드 피트니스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 오면은 지금 율리쌤이 하고 계시는 샐러디아가 있거든요. 샐러디아에서 뭔가를 좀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저도 뭔지 몰라요. 근데 기대를 많이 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어우야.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고로 샐러디아 광고 받은 거 아니에요? 오늘 쌤이 직접 해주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와서 준비 다 해놨죠. 예, 음식을 하는데 예, 머리도 묶었고요.
야.
아, 머리 묶여있지. 아.
일단 저는 여기 먹방을 하러 왔지만은 근육 먹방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피해 안 가도록 잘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따다다단 따다단.
와, 저기 뭐야?
자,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오, 꽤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 이게? 에, 어, 어, 우와.
아, 저용량이야, 저용량. 어, 저용량.
어, 수프도 있는 애요?
예? 아, 스프 아닙니다.
수프인가요, 이거?
아, 자, 이쪽에 와서, 예, 우리 에이아이 시스템이 잘 됐어가지고, 어, 딱 가슴 한 버튼 누르면 한 버튼 한번 눌러볼까?
뭐, 네. 아, <laughs> 예. 네.
어, 어, 오케이. 자, 뭔지 설명 좀 해줄래?
<laughs>
아, 네, 베이컨 포테이토 스프고요.
아, 네.
크게 좀 크게 한번 해주세요.
플레인 요거트 스- 요거트고 호밀빵.
네. 아. <laughs> 어, 이렇게 만들어 보신 거 처음이시죠?
네, 처음 만들어봤습니다.
특식이 아니라 진짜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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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식인데요? 오, 그릇 무게를 재해도 이거 한 사 킬로그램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저 타이머 한 번만 빌릴 수 있나요? 혹시?
타이머요?
네.
잠시만요. 어, 진짜 타이머요?
네, 그냥 이왕 어차피 하신다고 하시니까.
핸드, 핸드폰 타이머도 괜찮아요? 예, 아, 진짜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타이머 제가 한번 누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오리. 와, 오리 진짜 맛있다. 음. 리코타 치즈. 연어. 싹 찍어서. 토마토 맛있어. 엄청 신선해요. 야, 스리라차 마요. 불닭 마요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연어, 와우. 소이 간장 참깨 드레싱인가 봐요. 응? 돌려가지고 먹고 싶은 대로 먹기. 여기는 포케, 여기는 샐러드.
얼마 전에 본가를 다녀왔었는데요. 거기서도 운동 끝나고 포케를 시켜 먹었어요. 으찰리 삼팔이 거기 포케 팔아가지고. 그래서 배달이 도착했는데 친구랑 약속이 생겨서 안 먹고 그냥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냉장고 넣어놨는데 엄마가 드신 거예요. 그냥 엄마가 유노야 그 비빔밥 맛있던데 <laughs> 어디 거냐면서 비빔밥 아니라고 포케라고 엄마 알려드리고 왔어. 하, 연어 이러려고 아껴놨죠. 입가심 해주려고 싹 찍어가지고. 먹방 유튜버 웬 뜬금없이 갑자기 운동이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 어떤 생각으로 유튜브를 해왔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 이 생각만을 가지고 유튜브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여곡절 많았지만 지금까지 잘 성장해왔고 앞으로 더, 더 잘할 자신 넘치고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인드셋이 좀 바뀌었어요. 옛날에 못할 것 같으면 하지 말자 였는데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도 먹방 유튜버고 많이 먹고 하지만 운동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고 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이뤄낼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인정받고 싶어서 하려는 욕심이 좀 커요. 뭐 이걸로 저 돈 벌고자고 뭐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제 자신이 스스로 증명해낸다면은 돈은 알아서 따라오는 거라 생각해요. 지금 유튜브도 해외 콘텐츠 찍고 막 돈 모아야 되는, 돈 모으지 않고 콘텐츠 팡팡 쓰고 있는 이유도 돈을 어떻게든 벌 수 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몸이 건강해야 돼요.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합니다. 이 백 일 컨텐츠 하면서 저는 저의 몸과 마음을 더 단련시키고 내년에 핫도그 대회 꼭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 삼십칠 분쯤 남았잖아요. 보통 도전 먹방 이렇게 길게 하면 중간에 혈당 스파이크 오거든요. 안 와요.
와, 너무 잘 먹었다. 와, 야, 이거 진짜 오리 고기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야들야들하다. 머사지 찍어갖고. 사십일 분 정도 걸렸거든요, 아까. 천천히 먹은 편이니까 도전 먹방 만드신다면 사십 분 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한 도전 먹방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부대끼지도 않고 너무 깔끔해요. 제 형님께 가서 감사 인사드리고 자리 정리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이거를.
<laughs> 자, 여러분 일단 잘 먹었고요. 저 여기 온 김에 운동 좀 하고 갈게요.
어. 네, 다 피지 말고 내가 스톱하는 데까지 스톱 해볼게. 자, 제로, up. 스톱, 셋, 다운. 하나, 둘, 셋, up. 네, 그렇지. 다운.